선생님 이거 하나요. 하나. 음, 도착수.
도쿄.
네. 마제가 나와야 되는데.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짜잔. 아니 근데 고추기름 개 많음 안에. 먹느라 예절샷을 까먹고.
했던 금액 그대로?
응.
그래도 그 시세판보다는 비싸가지고 아니 싸가지고
진짜 15분만 보고 나오는 거. 2층은 볼 거 없지 않았나? 1층으로.
일단 1층부터 보자요.
우리 반띵.
근데 뭐든지 이걸 갖고 싶지 않을까?
나 이거.
끝났어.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안 돼.
왜요? 하고 싶어.
안 돼.
이거 그 무슨 이거 이거 레어 그거래.
뭐?
마이키 레어 카드라 그러던데.
이게 레어 카드인데?
여기서 뜯을까?
네, 다 나갔어요. 지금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아, 다 나갔어. 갑자기?
뭐가 달라?
어? 뭐가 다르, 다, 일러가 다르지.
싸대기 없는 거 물어봐서 죄송하고요.
잠깐. 아, 또 이렇게 붙여놓는 거구나.
다 합쳐서 11,000원이시고요.
네.
영수증.
과연 경, 경과는 30분 뒤.
네.
아니 경과래. 결과. 결과.
말투.
과자를 떨어뜨렸던 그곳으로.
갑시다요.
저거 개웃기지. 흡연자 나가시오.
터벅터벅 나의 일상.
그리고 저걸 보여줘요.
<laughs> 누구죠?
어? 안, 어, 얘는 모르겠고요.
누구죠? 일러스트 되게 잘 뽑아.
음. 사람들이 평타를 한다잖아.
응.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거 뭐야?
물을 주무르지 마, 제 손해배상 청구합니다.
얼마나 쪼물락된 거야.
그니까.
<laughs> 뭐하지? 아, 귀여워. 아, 이거 새로운 거 저때 없었는데, 이거?
와. 그니까 이거 키링이네. 왕, 왕 큰데?
얼마야?
어, 괜찮은데?
그니까.
그 카드 사는 것보다 낫다.
아, 이거. 아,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거 우리, 우리 그때 포스터 한 거다. 이거 봐.
음. 아니, 어, 클리어 카드.
이건 클리어 카드네.
어.
클리어 카드가 아니고, 어, 왜, 왜? 어머!
왕 귀여운데?
어머! 이거 너무 잘 뽑았는데?
실을 왜 이렇게 잘 뽑았어?
역시 본진을 봐야 우리가 이렇게 설레한다.
타케미치 봐.
뭐야, 너무해! 왜 너무해! 얘가 제일 귀여운데. 얘 얼마야?
타케미치, 타케미치 봐.
와, 진짜 개너무하네, 사람들.
어, 근데 이거 좀 비싸다.
7,900. 아니, 키사키랑 타케미치밖에 안 남았어. 머리도 똑같아. 레전드.
근데 가격은 사악해.
어머. 근데 이거 너무 도괴자.
어, 너무해.
이거 봐.
이렇게 할걸요?
확실히 여기가 재밌다.
얘 귀여워.
어, 이거 여기도 있어. 이거 봐.
얘도 봐줘.
얘도.
아,
아, 나 왜 자꾸 이, 이 친구에 끌리는 걸까?
유튜브가 아, 그...
수요 없는 공급.
진짜 아쉽다. 우리 배
이게, 이게 좀 실패 확률이 덜할 것 같긴 한데.
그럼 이거 해요.
골라줘. 하나.
진짜 믿어요?
가자고.
날
감사합니다. 와.
번호 11번 고객님 메뉴 준비되었습니다. 있어요?
네.
네.
저희 미도리야 쑥라떼 하나랑 저거 피치에이드 에이드 하나요.
네. 네. 그래서 2만 원당 포토카드 드리고 있는데 혹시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님 디저트 먹어요?
어, 아, 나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후에 추가 주문하신 걸로 영수증 합산은 어려우세요.
네.
13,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카드 앞에 꽂아주세요.
너무 귀여워.
아, 근데 걱정된다. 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껌 냄새 나네?
껌도 있어요.
아, 뭔가 망한 느낌인데? 아, 빌런 느낌인데?
하나밖에 없어? 어, 아니.
아, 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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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찢어버리고 싶네, 진짜. 아, 이게, 이 또 수요 없는 공부.
개웃기네.
킹받아.
아니, 앞에 있으면은.
껌이나 먹어야.
이거는 뒤편에서 챙겨주시면 되세요.
아, 네. 아, 가자.
네.
가보자고.
응. 하나, 둘, 셋. 너무 귀여워. 욕 나오네. 하지만 참아야겠지.
아니, 하필 포도가 나오냐.
아이고, 이걸 갖고 가야 돼, 근데 이거? <laughs> 이거, 뭐- 나 이거 집에 갖고 가야 되는 건가, 이거? <laughs> 포도는 버리고 가야겠다. 두구두구두구. 얘도 껌 있으면 주라.
껌 없어.
망했네.
아니야. 괜찮아.
망했잖아.
괜찮아. 아!
저, 어. 이거는 그분 드립시다.
아.
오늘 둘 다 망하는 날이네.
안 돼.
너무 적게 잡아서 그런가, 예산을?
하나는 제발. 하나만. 우.
오늘 둘 다 도분하고 만 것이다.
그래도 잘생겼네요, 토도로키도. 어?
어떻게 먹지?
이따가 어차피 거품 다 죽어.
아, 너무 귀여워. 근데 점점 미도리야가 흐릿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안 돼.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나 목말라 죽는 줄 알았는데, 아까부터.
이게 맛있어요?
맛있다. 응. 이상하게 뭐. 눈이 찢어진다. 살려볼까, 어떡해. 안 돼!
으아. 미도리야를
미도리야도 이렇게 주지. 너무 귀엽죠? 난 이 바뀐 코스튬이 너무 멋있어. 캡처해야지. 또박또박 가차샵 일상.
갑니다요.
지금 가는 데가 어디죠?
어, 그랬어, 이거.
네, 가봅시다. 피규어프레소 아까도 간 것 같은데.
요건 또 다른 지점.
네. <laughs> 자존심! <laughs> 나 쪽팔리다고 버렸지.
아니, 먼저 가라며. 이거 팩 있어.
처음부터 좀 이상하지 않아? 어? 괜찮네? 아, 그럼 이것, 이것만, 이것만, 오! 오!
아니요, 아까 전에 똑같이 나왔네.
그니까. 어머! 오늘 되는 날인 수도?
그러게. 음, 카드야?
응.
아, 약간 코팅되어 있구나.
코팅. 근데 이거 너무 집에서 수제작한 것 같은 비주얼인데? <laughs> 너무 귀여워.
귀엽네.
너무 귀여워. 젖어있는 사이에 혼자 하나 사왔네.
할 것 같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막간 자랑.
아, 잠깐만, 누가 나올까?
껌 냄새 나요.
아, 맞다!
어, 어, 사토루! <laughs> 이름 기억 안 나가지고.
아, 내 토.
우리 여기 와가지고, 우리 여기 오면 성공하는 것 같네? 껌 먹어도. 오브젝트. 응? 그래도 물에 타 먹었어.